야, 택배 오면 다 네 거 같아?
얘 아까 저기서 냄새 계속 맡았어.
아, 그래? 이야. 럭키야, 이거 네 거. 이거 네 거.
또 어디?
럭키, 럭키, 일로 와, 럭키. 럭키, 럭키.
럭키야.
럭키, 이거 네 거, 네 거, 네 거. 럭키야, 럭키. 이거 네 거. 이거 네 거. 어이구. 럭키, 이것도 네 거. 이거. 이거 럭키, 이거 네 거. 아이고. 럭키야. 럭키야, 이것도 네 거야.
기분이 너무 좋아요. 일로 와, 럭키야.
럭키야, 이거 멍빼로, 멍빼로. 럭키, 이거 멍빼로. 이거 네 거야. <laughs> 럭키, 이거 네 거.
미치겠다.
칠면조 네 거야. 네 거.
와!
다 네 거야, 다 네 거. 하나 까줘볼까? 야.